귀뚜라미 보이시죠? 모종 심을 때는 참 말썽꾼이죠. 아이고야, 살긴 살았는데 잎사귀가 없습니다. 아, 염식갱이를 또 뜯어먹었구만. 뜯어먹었어요. 젠장. 다시 땜빵 해야겠네. 멀쩡한 놈도 있고 대다수는 뜯어먹었네요. 범인은 이놈 식갱이. 귀뚜라미도 한몫하네. 고갱이까지 파먹은 것 같은데, 이렇게 되면 새칠로 심는 게 낫죠. 멀쩡한 거 빼고 다시 포식해야겠습니다. 무수 심어서 싹 나왔는데 이것도 예외는 없네. 다 뜯어먹었어요. 다 뜯어먹어. 요거는 한랭사를 씌워야겠습니다. 이게 정상적이죠? 고갱이도 완전 살아있고 이러면 금방 활착이 되죠.
물 주면서 귀뚜라미하고 메뚜기 쫓아내고 있습니다. 농약을 할 수는 없고, 그리고 이제 복토로 해야죠. 흙 씌우기를 해서 한낮에 그 더운 기온으로부터 보호할 수도 있고 습도 유지도 되고, 이렇게 잎사귀를 모아서 어차피 복토는 해야 하니까 임시 방편입니다. 깡냉이 수확할 때까지만 이런 식으로 해놓을까 합니다. 지금 깡냉이 수확하고 깡냉이 때 피면 그때는 한랭사를 덮어야죠. 귀뚜라미 보이시죠? 발찌대로 오고 있습니다. 저거 참 모종 심을 때는 참 말썽꾼이죠. 이것도 잎사귀 피해 입은 것인데 한번 별도로 심어봤어요. 생장점이, 즉 고갱이를 갉아먹어버리면 생장점이 분산이 돼갖고 나중에 생장을 한다 하더라도 그 두 개, 세 개씩 그 옆굴탱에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상품 가치는 없고 혹시나 해서 다시 한쪽에 심어봤습니다. 배추 모종에 컵을 씌웠어요.
메뚜기가, 귀뚜라미가 어찌 달라들어서 잎사귀를 뜯어먹었었는가. 임시방편으로 깡냉이 때 자를 때까지는 씌워놔야 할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깡냉이 때 자르고 나서는 한랭사를 덮으면 되니까. 참깨밭입니다. 응? 여기는 그래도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뜯어먹긴 뜯어먹었는데 피해 입은 것이 여기는 몇 개 안 되니까 보식을 하고 한랭사를 씌워야 할 것 같아요. 한랭사를 씌울 때 가해 부분은 이렇게 X로 엮어야 무너지지가 않죠.